쪽파 이렇게만 키우면 실패 없이 100% 수확. 안녕하세요. 형제들의 텃밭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쪽파를 건강하게 키우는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. 쪽파는 햇빛과 배수가 잘 되는 흙을 좋아하는 작물입니다. 흙이 너무 습하면 뿌리가 썩거나 병이 생기기 쉬우니 주의하세요. 첫 번째 포인트는 심는 간격입니다. 모종 사이를 10에서 15cm 정도 유지하면 잎이 잘 자라고 통풍이 좋아 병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는 관수 관리입니다. 흙이 마르지 않도록 규칙적으로 물을 주되 물이 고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 과습은 뿌리 썩음과 병 발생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수확 시기입니다. 잎이 15에서 20cm 정도 자라면 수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일부만 수확하면 계속 재생되어 장기간 쪽파를 즐길 수 있어요. 오늘 알려드린 방법만 잘 지켜주셔도 쪽파를 건강하게 오래 키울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